사람들이 대단히 좋아합니다. 会当凌绝顶，一览众山小. 나는 반드시 산 정상에 올라 뭇 산의 작음을 내려보리라. 望月唐·杜甫。岱宗复如何？齐鲁青未了。造化钟神殊，阴阳各分晓。汤雄声乘云，介子入归鸟。会当凌绝顶，一览众山小。 망악 태산을 바라보며. 이 시는 두보시 중에서도 매우 유명한 시입니다. 두보의 초기 시인데요. 두보가 스물네 살 때 일주를 시작합니다. 태산에 이르러서 태산을 바라보며 감탄하면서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는 그런 시인데요. 岱宗复如何, 대는 태산을, 태산의 별칭입니다. 종, 제일가는 종가란 뜻이죠. 우두머리, 대종은 태산의 존칭입니다. 왜 우두머리로 가느냐? 오악이라고 하는데 오악은 태산, 항산, 형산, 화산, 숭산 이렇게 오악인데 그 중에 최고라는 뜻입니다. 复는 대저, 이런 감탄하는 이런, 이런 형식의 어조사고요. 如何 어떠냐? 그러니까 태산이 대저 어떠하냐? 齐鲁青未了, 제나라와 노나라, 산의 남쪽과 북쪽에 인접해 있는 옛날의 나라, 제나라, 노나라. 齐鲁青未了, 제나라, 노나라가 푸른 산색, 푸른 산색이 끝이 없다. 끝없이 푸른 산색이 이어져서 아름답다. 조화, 대자연, 종은 모아놓았다. 신기하고 수려한 모습을. 대자연은 신기하고 수려한 풍광을 이곳에 모아놓았구나. 황혼과 아침 새벽을 구분해 놓았구나. 산이 워낙 높아가지고 남쪽은 아침이고 산 북쪽은 황혼이고 이런 산의 높이를 찬양하는 시입니다. 汤雄声乘云, 가슴을 활짝 열고 청청구름이 생겨나는 모습을 보는 거죠. 청청구름이 생겨나고 이게 사, 사방이 산이 워낙 넓어가지고 눈을 떠서 눈을 최대한 열어야 入归鸟 집으로 돌아가는 새를 볼 수 있다. 새가 보인다. 이제 저녁이죠. 집으로 돌아가니까. 会当凌绝顶, 내가 반드시 会当, 반드시 뭐뭐 할 것이다. 나는 반드시 정상에 올라. 凌 등산하다, 등산하는 거. 绝顶 절정, 산정상. 会当凌绝顶, 나는 반드시 정상에 올라.
一览众山小, 한눈에 뭇산의 작음을 내려보리라. 나는 반드시 정상에 서겠다. 두보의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태산을 익히 아는데요. 태산이 높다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그것을 어려서부터 배웠는데 그래서 태산이 굉장히 높은 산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설악산보다 낮습니다. 태산은 천오백사십사 미터, 태락산은 천칠백 미터가 넘죠. 근데 왜 그러면 태산을 그렇게 높게 쳐줬느냐? 설악산 주위에 산이 많아가지고 어려이 산이 높을 걸 알고 있지만 태산 주위에는 산이 없답니다. 평지인데 평지가 수십 킬로 이어지다가 갑자기 산이 하나 불쑥 솟았는데 그것이 태산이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엄청난 충격을 주는 산이다. 그래서 태산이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름이 높은 것 같습니다. 많은 황제들이 태산에 올라가 산 정상에서 제사를 지내고 정권의 영속을 기도하곤 했죠. 그런 산을 바라보면서 두보가 두보 시인이 굉장히 미래를 희망찬 기계로 미래를 예측하고 자신이 뛰어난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포부를 이 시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두보, 두보가 오십팔 세인가에 사망하기까지 시성으로 추앙받는 역사적 인물이 되었죠. 그러나 일생 동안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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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그 고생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coughs> 그가 산 시대가 당현종, 양귀비, 안록산의 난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전란의 시기, 격변의 시기, 고생의 시기, 난리의 시대를 살은 두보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희망에 차 있었네요. 사람의 일은 알 수 없습니다. 마지막 두 문장, 두구 사람들이 대단히 좋아합니다. 会当凌绝顶，一览众山小. 나는 반드시 산 정상에 올라 뭇 산의 작음을 내려보리라.